환절기에는 목 건강이 약해지기 쉬운데요. 오늘은 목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가을은 일교차가 커지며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 시기입니다. 면역력을 강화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을철 음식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배는 기관지 건강에 좋은 과일로 알려져 있으며 비타민C가 풍부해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배즙은 감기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가을철 대표 과일인 감은 비타민 A와 C가 풍부하여 항산화 작용을 하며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감의 떫은 맛을 내는 탄닌 성분은 항바이러스 효과도 있어 감기 예방에 좋습니다. 늙은 호박과 단호박은 비타민 A, C, E가 풍부해 면역력 향상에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호박은 또한 소화를 돕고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도 다량 포함하고 있습니다. 버섯류는 면역 세포를 활성화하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풍부해 면역력을 강화하는데 탁월한 식재료입니다. 특히 표고버섯, 느타리버섯 등이 면역력 강화에 좋습니다. 도라지는 전통적으로 기관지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으며 항염 효과가 있어 감기와 같은 가을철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과는 폴리페놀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면역력을 강화시키고 비타민C는 감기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섬유질이 풍부해 장 건강을 개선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외에도 귤, 밤, 고구마 등 가을철 제철 식재료들을 섭취하면 면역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가을철 면역력을 도와주는 음식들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정보로 찾아뵐게요.